나오세요. 환상 몬스터 Sacrifice! 그 다음에 이거 발동하겠지? Sacrifice 효과로 앙! 묘지로 갖고. 오케이, 뭐가 나올지 보이네.
형 환술사 덱은 다른 의미로 유튜브각인 것 같아.
공사 갑니다. 근본 공사.
인페르니티 소스.
형이 덱 오아드 일 네오스랑 별 차이 없는 거 같은데 기분 탓이야?
근본 갖게 기다려. 아, 다시 툰 가야 되나? 툰 섞어, 씨. 순! 음, 됐구만. 느낀 점. 야, 기랑보다 그냥 포용이 낫다. 뭐 기랑으로 무슨 뭐 집 지어진 거 부숴. 그냥 포용으로 아예 막아 그냥. 왔다. 쌉빠른 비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오는데 일단 증지를 갈기고 우라라 먼저 하는 게 날라나? 여기서 멈추면 안 하면 되니까 증지로 지명자를 확인하고 막히면 우라라 던져. 여기다 우라라 던지고 지명자 막히면 어떡하지? 가불기네. 아니, 아까 이거 먼저 하라며. 왜 말이 다 다른 거야? 절반이나. 아무튼 통과. 절반이나 말이 달라. 자, 우라라를 그러면 이제 어디다 던질까? 근데 확실한 정답 없어요. 근데 왜 난리쳐 얘들아? 확실한 정답이 없으면 내 선택도 존중해야 되는 거 아니니? 왜 정답인 거 마냥 난리치냐고. <laughs> 순목차. 이거 막기 꼴 봤죠? 가져올 거 툰목차인데 고민 중이죠. 뭐야? 툰툰툰인데 막은 뜬가? 국민 루트인데 이걸 툰툰툰은 뭐 범용 카드라고 생각할 텐데 왜 막을 것처럼 생각해? 툰목차. 자, 마지막은 보통 막아가요. 마지막 거는 여기서 한번 꼬는 것도 괜찮아. 근데 막으면 어쩔 거야. 막든가. 툰목차. 이거 가져오면 백 퍼센트 막을 텐데. 하지만 막든지. 툰갈피. 툰갈피. 여기서는 보통 막더라 이거는. 이거 마지막 서치는 좀 해서 막는데 안 막네. 순 킹덤을 가져옵니다. 근데 비버라 맛이 없어. 의식의 밑준비. 그래, 막아라 이거. 이거는 막아. 두 장 가져왔어. 증? 나 안 막아. 증지해라. 킹덤 코믹핸드로 끝내자. 뇽? 일특수 안 해도 돼요. 열받게. 순 킹덤을 발동. 그래, 비버는 없애야겠지? 나와라 코믹핸스! 툰 비벌. 비버 집 부수기! 비버 집 부셔 씨.
비버 격파 turn end. 열받게 소환도 안한다. 우라라는 스프라이트 서치만 막아. 깨구리. 아, 잠깐만, 이거 막아 마라. 깨구리잖아. 이건 냅두고 그냥 기간틱이나 그거 막으라고? 손에 백 퍼센트 스프이스 깨어내는 거지? 오케이. 암시만 나 우라라 있다. 암시만 해. 이거 워낙 공격 폭이 넓어서 답이 없다. 진짜 보니까. 아니 뭐 답이 없어. 사기야. 그냥 뭐 막을 막 하나를 못 막는데 보니까? 없나봐. 아니 근데 캐롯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그냥 손에서 보여주고 그리폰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쏙 나온 다음에 쇼예요? 어? 왜 그 짓거리 하는 거야? 어? 엘프잖아. 왜 그냥 뿅 나오냐고. 허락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이거 보여주고 효과를 발동할게요. 막을 거 없죠 해야지. 왜 그냥 뿅 나온 다음에 어 막을게. 열받는다고. 야, 이거는 꿰어내는 거 아니겠지? 이거는 막아야겠지? 여기서 막으면 손에서 나온다. 운명이다 그건. 그치? 이건 막을게. 손에 떨어지면 그냥 네가 이겨 그냥. 그래. 기간틱이 어떻게 나와요? 이 레벨이 두 마리가 아닌데? 이건 이 링크야. 뭐야? 그럼 되네? 사기잖아. 이 링크 몬스터 레벨 이로 하고 엑시즈 소환을 수리할 수 있다. 엘프 먹고 나온 건 처음 봐서 이 짓거리도 하네. 아니 사기 아니야. 이거 뭐야? 어떻게 막아? 야, 그러면 통과 다 무조건 되잖아. 이거 어떻게 막아? 자, 죽나? 비버 혼자서 못 막을 텐데. 비버 혼자서. 참씨. 캣샤끄르 데미지 육천. 와. 어, 나도 업이다. 나도 이 레벨이야. 비버라. 살았다. 순 킹덤의 효과. 나도 공업. 비벌. 일단 생존. 툰몬스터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순비버. 일단 생존. 일단 생존. 저 리버스 한 장으로 툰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엘프도 없고 리버스 한 장이야. 죽여줄게. 카드 선택. 아니 왜 또 밑준비가 나와 하필. 매직 카드 발동. 환술의 의식. 이건 또 뭐야? 응? 일부러 묘지 덤핑인가? 왜 공뻥하는 거지? 이유가 있을 거야. 사이코가 아니니까. 나오세요. 환상 몬스터 Sacrifice!
그 다음에 이거 발동하겠지? 이 카드는 손으로 온다. 디디크로. 이러면 킬이 안 나오긴 하는데 킬각이 사라지긴 했어요. Sacrifice 효과로. 앙! 묘지로 갖고 일단 고양이 컷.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면? 공격. 스타떨. 후속을 챙기겠다. 제트. 아니요. 메인투 나와라. 링크이. 달크. 달크의 효과로. 이거 먹어도 얘로 나오나? 엑시즈를 링크를 안 해봐가지고. 나와요. 뭐 열받게 이거 하자. 안녕, 네 친구야. 엥, 부앙. 나와라 링크 쓰리. 어, 뭐야 이거 왜 되지? 탑승도 나쁘진 않아? 아세이 탑승. 다운로드 <laughs> 에디션. 전투 아까 했나? 로봇에 타라 아세이. 내가 오기요 아제로스. 아, 기간티로 때려서 그런가봐. 여기서 엔드하고 뭔가 이상한 짓 한다. 똥 싸면 돼. Z 나오자마자 쓰면 되죠. Turn end. 아, 잠깐만. Z 소환하자마자 물 내릴게. 레드가 나와서 레드가 나온다? 이겨라. Z지 그래. 레드, 얘 대신 레드가 뽑아서 오른쪽 나와서 나왔다? 그럼 죽어야지 내가. 씨. 뿌지직! 뿌직. 애초에 그냥 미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런가? 이거 아예 못 쓰게? 없지? 들어. 오케이, 변수 제거. 두 대 때리면 끝이야. 별거 없어요. 두 대 치면 넌 죽어! 죽어라! 에이제로스! 아제로스의 구원자. 벅. 아, 이거 쓸 수 있으면 썼죠. 다 갈렸어요. 오케이, 뻥 깠어. 자, 포용 승리증 걸고 엔드. 갑자기 여기서 지진 않겠지? 억울하게? 이게 지명자고 막, 어? 아니지? 깨로 끝? 끝이지? 이게 지명자면 어? 그냥 제외빔 고르고 제외한다. 괜찮아. 아, 이러면 불리한데? 괜찮지가 않아. 나는. 난 괜찮지가 않아요. 비상이라고. 탑드로 싸움이잖아. 증지로 계속 팬다는 건 말도 안 돼. 이러면 많이 불리한데? 링크 일을 불러내야 돼. 증지를 세트해야 되나? 우라라 세트했다가 전개하면 어떡하지? 고민 중. 우라라 때문에 우라라 못 던져서 지는 경우 없겠지? 아, 링크에도 안 되네. 아나콘다 이천을 못 재. 우라라는 세트하는 게 어... 본인 선택합니다. 모르겠다. 우라라 던질 거 없겠지. 세트죠.
드로우. 이게 나오긴 했는데 공격력이 없어가지고 좀 약한데? 삼 링크 잘하면 되겠는데? 자, 이건 가야 된다. 저 리버스 뭘까? 나와라. 묘지의 Sacrifice와 다운워드 기열 나오세요. 갱스터 몬스터 Sacrifice. 포용이어도 이거 해야 된다. 경유장 아니겠지? 포용이면 여기서 멈춰. 그래도 괜찮아. 이겼네. 증지 통상 소환, 반전 소환, 하루라라 안녕. 패트립 형제야. 나와라 내 미래를 여는 서킷.
블루제트 이 장 나가고 도구리, 풍류 나갔고 비버 이 장 나갔.
셀레네. 포용 써. 어차피 두 대 쳐야 돼. 안 쓰네? 지금 쓰겠지? 발동. 포용이 아닌가? 포용이겠지? 그래.
이 덱을 보면서 느껴지는 점은 주 알뜰하게 사용하는 리스트의 덱이라는 점이다.
어차피 한 장이야. 내 턴에 한번 때리고 때리고 두 번 때리면 끝나요. 두 번 때리면 끝이야. 이거 해야 돼. 죽어라. 한 장으로 전개할 거 없죠? 어, 마법카 다 써가지고 불가능이죠. 턴 엔드다. 다음 턴이 끝이야. 서렌처 포기해라 잡종. 내 카드의 콜렉션이 되는 거네. 컷! 그래, 이거 통과되면 은근히 할만하다니까. 티어 덱이랑도. 랭크업 매직, 스프라이트, 격파, 마인드 스캔.